자, 기어즈 오브 워 포가 이제 슬슬 얘기가 나오고 액박 원이 슬슬 시동을 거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서 기어즈 오브 워 원, 투, 쓰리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거를, 예,
우성! 그 상대는 말퓨리온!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슬슬.
명예롭게 싸우리라.
그래도 뭐 저야 뭐 게임을 이것저것 해야 되니까는 액박 원을 이제 사야 될 타이밍이 오면은 사겠지만 그냥 일반이라면 액박 안 살 것 같아. 헤일로가 나오기 전까지는. 예. 플스가 한글 타이틀이 너무 많아서 무조건 플스입니다. 아, 이게 토 나오는 거거든요. 진짜 미안하다. 지금 이 영능으로까지도 이 콘돔을 벗겨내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다시 씌워주거든요.
허튼 수작 마라.
다시 씌워주니까 미치는 거예요.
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 무기 준비 완료.
지지치고 싶죠 이미? 예. 약 좀 빨고 오 코짜리 나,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어디를 공격할 거냐?
근데 여기서 손에서 갑자기 뭐 음, 정리는 됩니다. 뭐, 뭐 올빼미 같은 게 나와주면.
무기 준비 완료. 허튼 수작 마라. 이건 내 의무다. 내 분노를 봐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단검은 신병 풀어라랑 같이 쓰려고. 신병 풀어라랑 같이 쓰려고 한번 한 번 대기.
이 땅을 지켜야 하오.
방어막 파괴됨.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네, 봅시다. 병력 소집 나왔죠? 지능검까지. 비전골렘. 하, 단검을 살려. 단검을 원래는 <laughs> 정리하면 완전 손해거든요. 그래, 연승 중이니까 단검을 도발로 세워놓고 가죠.
이건 내 의무다. 이건 내 의무다. 전장으로.
단검을 도발로 세워놓고. 에, 안 박아, 안 박아. 나중에 박아도 돼. 이게 거의 도발급 단검이기 때문에.
어디를 공격할 건가?
자, 평등을 평등을 쓰고 달려? 뭐래도 상관은 없거든요.
이건 어
뭐래도 상관은 없는데.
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아. 정의를 위해.
이건 내 의무다. 전장으로. 이건 내 의무다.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겠.
엘비슨 존슨, 왕축,
생각 좀 해야겠어.
비로인 아니고 팔.
이건 어떨까?
킬각은 안 나오죠? 일 데미지가 모자라지. 이걸로 한번 보고.
해야 해. 내 분노를 봐라.
이건 내 의무다.
아이고, 에로 잡을 뻔. 어쨌든 게임은 끝났습니다. 도발 나와도 평등이 있어서. 네.
빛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다고요.
끝났죠?
나의 패배를 인정한.
칠 급 갑니다.
우석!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돌량으로 팔 급.
명예롭게 싸우리라.
팔 급. 그때 게임 한지 이 주? 삼 주? 처음 한지 이 주, 삼 주 만에 팔 급 갔어요. 한 달 안 됐었던 것 같은데. 근데 저, 저는 스타일이 뭐 공략 같은 거 보고 공부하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 그냥 몸으로 체득하는 거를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그때 돌량은 그냥 명치만 때리면 가, 대, 가던데? <laughs> 무과금으로는 십오 급 이상 가겠지, 진짜 힘들더라. 덱이 일단 엄청 좋아요. 예.
어쩌죠? 어떻게 한담?
덱이 엄청 좋은 덱이.
속이 메스꺼워.
일단은 영능. 일단 영. 이게 하수인이 안 나오고 영능으로 이 턴을 넘기는 것만으로도 되게 부담이에요. 예. 고민하는 거죠.
음,
아, 영코짜리는 아닌가 보네요. 바로 안 튀어나오는 거 보니까. 노음 살았으면 최소 사 뎀.
허튼 수작 마라.
동전 힘축 써서 그냥 달려버릴까?
꼭 안아줘.
어? 답답하죠? 답답하죠 지금?
동력 투입. 차원문 생성 완료.
아이고, 좋은 거 땡겨와.
동력 투입. 차원문 생성 완료.
아하하하하, 이 큰일 났다! 야, 이걸 참았어? 아, 이거는 이러면 져야지 뭐.
음.
이러면 져야지 뭐.
허튼 수작 마라.
꼭 안아줘.
이건 내 의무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져야지 뭐. 리로이 있으니까 얘는 지금 승기를 잡았으니까는 그 정리를 할 거란 말이야.
어쩌죠?
베끼고
어떻게 한담?
지는 것만 한 방만 치면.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아유, 꽁꽁이로 명치치네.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나이스! 백 점짜리다. 어?
이건 내 의무다.
됐어. 아예 잡을 걸 그랬나? 아니야, 아니야. 지금 이게 십이란 말이야. 이게 십이란 말이야. 사 데미지만 주면은 어떻게든 끝낼 수도 있어. 아유,
난 뭐든지 고칠 수 있지.
안 되겠네. 안 되겠다. 오, 콩콩이가 거기다 박았어. Nice.
정의를 위해.
나가서 싸워.
Nice!
이건 내 의무다.
Nice!
도발만 안 나오면 이겨요. 일단은 정리는 다 할 거야. 꽁꽁이는 명치 때려 놓겠고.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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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이고. 정리하겠죠? 도발 없어. 끝. 아, 명치가는 판단이 정확했네. 어? 젠키스! 칠급! 따라란 따라란.
우서! 그 상대는 말퓨리온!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명예롭게 싸우리라.
선공인데 안 좋아요 다. 에이, 안 좋다. 근데 일 코짜리 하나 나온 게 어디냐?
나가서 싸우라 머저리들아.
아, 안 좋아. 근데 패가 안 좋아. 아, 안 좋아. 이거 봐.
내 분노를 봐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안 좋아. 근데 약반 노르는 무서워요. 아, 아, 그치, 그치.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전장으로! 정의를 위해.
휘둘도 없죠. 어. 동전 휘둘.
음, 이러면 어떨까?
동전 휘둘 나오네.
정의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래도 어쨌든 주도권은 저한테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제가 좋죠. 평등만 나오면은 거의 이긴다고 봐야 되죠. 평등만 나오면 거의 이긴다고 봐야 되고.
낙슬라마스는 우리 것이다.
아, 아 이거 지금 나가는 거 안 되는데. 아. 그래, 이 새끼 얘는 싹을 도려내자.
전장으로!
정의를 위해.
싹을 도려냅시다. 평등까지 나왔고, 드로우 하나 보고요. 지능검까지 나왔고. 아유, 또 알이 나오네.
전장으로!
정의를 위해.
내가 봤을 때는 그냥 항복을 해도 어, 뭐 무난할 것 같습니다. 아.
음,
휘둘 없죠 이제.
이 땅을 지켜야 하오. 정의를 위해.
정리하고.
허튼 수작 마라.
미치는 거죠. 토 나온다. 토 나와. 토 나와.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해.
여기서 신의 은총 하나가 쑥 들어옵니다. 여기서 신의 은총 하나가 쓱 들어옵니다. 안녕 로봇. 자, 왕축하면 사사죠. 육, 팔, 끝. 이렇게
이건 내 의무다.
이렇게.
보기만 해도 토 나오네요. 하는 내가, 내가 하고 있지만 토 나온다, 토 나와 진짜. 그냥 이기는 덱이 좋은 덱이죠? 이기는 덱이 좋은 덱이죠.
우서! 그 상대는 렉사르.
사냥을 시작하지. 명예롭게 싸우리라.
손패 좋습니다. 손패 좋습니다. 아, 이거 영태 캐리각인데? 영태 첫 턴에 살면 캐리각이네요.
내가 보여주겠다.
아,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음,
정의를 위해.
폭덧을 이렇게 뺍니다.
Job's done.
깔끔하죠? 깔끔합니다. 음. 이거 뭐 때려야지. 자, 아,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할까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싸워라 머저리들아. 정의를 위해. Job's done.
둘 다 없앨 수는 없기 때문에 그냥 깡으로 나갈까도 했었지만, 아, 이거 내구도 하나 더 하려고. 음.
내 분노를 봐라.
확인해봐야죠. 빙덧, 어,
속이 메스꺼워.
다시 나가죠.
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아. 전장으로!
정의를 위해.
개풀 바꿔주나요? 다 그냥 정리를, 양꾼이 정리를 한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자존심 상하는 일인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허튼 수작 마라.
여기서 힘축을 써줘.
Job's done.
지금 정리하려면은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음, 잡고 잡고 음. 개풀 다 끝났습니다. 이제 개풀 다 끝났어요. 개풀이 다 끝났으니까 안전하게 병력이 나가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 다음에 드로우를 봅시다. 이제 드로우 볼 타이밍 안 나올 것 같아. 리로이까지. 예.
정의를 위해.
좋아요. 말렸네요, 상대는. 도발 카드가 언제 나오느냐인데 박사봄이 들어간 양꾼이라. 음, 그쵸.
이건 어떨까?
허튼 수작 마라.
정의를 위해.
전장으로! 전장으로! 전장으로!
끝났죠? 답답하죠? 정리도 안 되고 폭탄 캐리를 뭔가 음, 믿어봐야 되는데 개풀도 다 썼고 음, 도발 없죠?
음, 시간은 기다리지 않아.
다음 턴에
잘 싸워. 항복하게.
육 급입니다.
우서! 그 상대는 렉사르!
사냥을 시작하지.
명예롭게 싸우리라.
지금 풍월량 몇 급인데? 어? 십오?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십오 급 관우. 종동종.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야, 그 와중에는 양꾼의 어? 돌량의 양심이 있네. 와,
난 싸우리라. 난 싸우리라.
그 와중에 명치를 때려?
어, 안 돼.
허튼 수작 마라.
와, 자존심이냐? 와, 나는 양꾼이다. 그리고 또 명치 쳐야지. 그렇지. 잘하네.
난 싸우리라. 난 싸우리라.
이건 내 의무다.
거미는 정리하기 싫어.
내가 보여주겠다.
음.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이제는 하수인이 나갈 때가 하, 폭덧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건 어떨까?
그리고
이건 내 의무다.
혹시 폭덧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난 싸우리라.
그리고
움직여야 해.
아깝지만 어쩔 수 없지 뭐. 싹 정리하고 덫까지 빼자.
이건 내 의무다.
아깝지만 어쩔 수 없지 뭐. 빙덧! 하나 살았다 그러면. 나이스. 나이스. 고통은 계속되고요.